날씨가 흐리네. 지호야, 이거 뭐야? 갤럭시. 안녕, 갤럭시. <laughs> 지호야, 이거 먹을래? 지금 하나 먹을래? 자. 아, 아. <laughs> 이거 먹고. 아. <laughs> 지호야, 오늘 무슨 신발 신고 갈 거야? 응? 오늘 무슨 신발 신고 갈 거야? 버스 줄까? 엄마 먹을까? <laughs> 아, 들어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맛있어? <laughs> 내 건데 조금만 더 줘야지. 아, 포크.
돼지, 돼지, 초콜릿.
캔디 초콜릿이야?
네.
이거 하나 먹을까? 지호 이거 먹고 싶어? <gasps> 10개나 먹을 거야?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네. No.
엄마 thank you 안 해? 이거는 지호가 진짜 좋아하는 주스인데요. 응, grape 주스야, 그치?
Yes.
100%라고 적혀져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믿겨지는 게 먹다 보면은 마지막에 그 포도 찌꺼기 있잖아요. 그게 막 입에 들어와요.
엄마,
어? 빨대 여기 넣었어. 아빠 버스 자동차 안에서 먹자.
No, no.
아빠 버스 안에서 줄게.
No, no. 엄마,
응?
엄마,
Grape 주스 없잖아. 어떡해 그러면.
짜자.
짜잔, 여기 있네. 지호 이거 먹고 싶지? 아빠 차에 가서 줄게.
Yeah.
어, 지호 신발 신고 아빠 차에 가서 줄게.
엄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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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어, 이거랑 바꾸자 그러면. 그럼 이거 줘. 자, 됐다. 이거 아빠 차에 가서 줄게. 이거 지호 거야. 알았지?
먹어요.
어?
엄마,
여기 이렇게 포크랑, 응?
엄마, 사쿠지, 사쿠.
싹두, 이거 칼. 칼은 지호 장난감 통에 있던데?
엄마,
<laughs> 그거 왜 거기 갖고 갔어?
엄마, 엄마 타투 아지.
싹둑 찾으러 가자. 가보자. 거기 넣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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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올 어디.
이거? 이거는 여기 있지. 이것도 있어요.
와우.
이거 케첩통인 것 같은데 소스통. 이렇게 뚜껑도 이렇게 있고 너무 귀엽죠? 사은품인데 꽤 쓸만하다니까요. 너무 귀여워.
와우.
이거는 애들이 간식으로 진짜 <laughs> 많이 먹던 과자인데 이거는 한국 어?
O P E R A Donald.
어? 응? 응, 뭐라고 적혀? 도너츠야.
Yeah.
이거는 진짜 웨하스 같이 생겼어. 지호 지금 하나 먹을래?
Yeah.
자, 여기 넣을까?
Yeah.
알았어. 아빠 차에 가서 먹자.
Yeah.
지호 여기 치즈 해줘.
Did you happy?
피. 물건 찾으러 왔어요. 딱따구리 있다, 딱따구리. 딱따구리 모르지? 저기 봐. 머리 빨간색 새가 있어. 저기 보여? 새장 안에 있다. 새장 안에 들어갔어.
다시 엄마
<laughs> 이거 뭐야, 지호야?
What's it?
무당벌레.
11, 11, 5, 5, 3, 5, 5, 9, 5, 5.
어. 어? 음? 귀여워, 아기자기.
That's it.
응.
That's it.
개구리네.
That's it.
기저귀도 시키나 보네? 안에 있어?
있네?
어, 있네? <laughs> 그러면 공짜로 받은 건가, 진짜? 저 생일날 아빠가 용돈 보내주셔가지고 지호 신발 사러 왔어요. 어?
아, 너 queda. 28 no queda.
27.5도 없어?
이건 없대, 이제.
아, 저거 귀여운데. 퓨마 왔는데 이게 애기 게 많이 없네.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알았어.
나이키 왔어요. 나이키 오니까 디자인도 좀 다양하고 예쁜 게 많은 것 같아.
수야, 닦아봐.
이거 뿔 너무 이쁘게 생겼지, 지호야? <laughs>
얘가 좀
어때? 신발은 되게 커 보이는데?
발 펴봐, 발 펴봐. 발가락 펴봐.
발이 이렇게 많이 컸어 벌써?
아니, 여기 있어.
예쁘다, 지호.
이쁜데? 싫어? 이거 싫은 거야?
와, 화려하다, 화려해.
<laughs> 여기는 사라 키즈인데요. 진짜 볼 때마다 진짜 눈 돌아가, 눈 돌아가. 여자애들 거 너무 이쁜 거 많아요. 미쳤어. 나는 아들 엄마. 진짜 미쳤다리 미쳤다 진짜. 이건 진짜 미쳤다. 어떡해. 지효야 이리 나와. 이거 이쁘다. 색깔도 이쁘고. 귀여운데? 지효야 이거 신어보자. 뭔가 운명같이 만난 모자. <laughs> 모양이 이상하다고 아빠는 사지 말라고 했는데 지효가 꼭 사야겠대요. 이거 맞아? 지효 아빠 thank you 해야지.
아빠 비교.
<laughs> 지효 모자 쓸래? <laughs> 저기 줄이 엄청 긴데 뭔지 너무 궁금해. 지효랑 여기 조금 있다가 저기 가봐야겠어요. 왜? <laughs> 그거 뭐야, 지효야? 엄마 앉아? <laughs> 엄마 앉아도. 어머머머, 엄마 앉으니까 움직인다. 봐봐. <laughs> 귀여워. 거기 못 들어가. 그냥 메뚜기 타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왜 저래?
어쨌든 1등에 있네.
1등이 뭐 저래?
그니까. 치즈 해봐, 치즈. 치즈, 이렇게. 이렇게 해봐. 이렇게. <laughs> 가자. 이게 그 캐릭터인가 보네. 저게 제일 낫다.
늘 거냐고 그러는
그래? 신고 가자.
그래.
계란 하나 사고 39짜리.
어?
강지호가 사과 없다고 뭐라 하더라. 이거 묶어주세요. 아, 귤 예쁘게 생겼다.
뭐 먹을 거야? 6개? 쌀라리. 우와, 내가 본 파스타 중에서 진짜 제일 작다. 옥수수도 하나 사고.
엄마, 튜브.
어? 족을 갖고 올까? 알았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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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니면 세븐업?
판타?
어, 판타 핑야.
이게 스프라이트가 맛이 없어.
사이다는 칠성 사이다지. 맞아. 지효 신발 샀지. 지효 모자도 샀지. 어? 지효 모자 어딨지?
엄마, 엄마,
어? 아, 지효 모자 어딨지? 아까 어디 놔뒀어, 지효가?
뛰어, 뛰어, 뛰어.
지효가? 지효가 잃어버렸어? 어디 놔뒀는데?
저기, 나도.
<laughs> 아빠 차에 있지. 어, 어디서 많이 보던 거네. 어, 이제 집에 간다.
네, XXL. 63 mil. XXL.
<laughs>
여기가 2,000원 더 싸?
싸긴 싸네.
아, 개인이 알고 하는 걸.
아차, 아차. 어.
<laughs> 지호야 가서 맘마 먹자. 배고파. <laughs> 가자. 호두가 가지러 갔어. 지호. 뭐야?
엄마, 어디?
응.
엄마, 어디, 어디?
너가 어디 있어? 이거 두 개야, 두 개. 지호가 한번 떼봐. 아니, 너 먹지 말고 치를 떼라고. 강지호, 너 먹지 말고 <laughs> 여기 넣으라고. 아니, <laughs> 먹지 말고 여기 넣으라고. 너무 맛있게 잘 익었다. <laughs> 인형이냐고.